지금 이 영상에 댓글에 남겨주시면 추첨으로 10만 넥슨 캐시를 드리겠습니다. 새롭게 리뉴얼된 대낙톡과 함께하는 이벤트로 구독이 안 됐다면 참여가 안 되니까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5위는 아이콘 나카타 금카다. 2022년 9월 한 커뮤니티에서 독도는 우리나라 것이라는 닉네임의 유저가 아이콘 나카타 금카를 성공시킨 인증글을 올렸는데 지금이라면 큰 주목을 받지 못할 카드지만 그때 당시는 아이콘 금카가 등장하지 않았던 시기라 화제가 되었고 추천수 1500개에 가까운 큰 관심을 받은 최초의 아이콘 금카였다. 당시 가격은 4,300억으로 지금은 5조가 넘는 금액이 됐는데 현재 금카 풀케미 기준 이 정도의 스탯으로 뛰어난 성능은 아니지만 서버 최초 아이콘 금카라는 타이틀로 역사에 남는 카드가 됐다. 4위는 라이브 이승우 10카다. 2018년 8월 피파온라인4 출시가 얼마 안 됐을 무렵 감스트님이 라이브 이승우 10카를 방송에서 성공하면서 서버 최초로 10카를 등장시키고 유튜브 조회수 200만 회에 큰 관심을 받았다. 물론 오버롤이 낮아 재료비는 얼마 들지 않았지만 지금도 흔하지 않은 10카는 당시에 더더욱이나 희귀했는데 게다가 현재는 8카 이상이라면 추가 특성을 달아줄 수 있지만 당시에는 오직 10카에게만 추가 특성을 달아줄 수 있는 혜택이 있었다. 가격은 당시 16억으로 믿기 쉽지 않겠지만 현금으로 1600만원의 가치였다. 하지만 현재는 6천만 BP라는 똥값이 되었음에도 서버 최초 10카라는 타이틀로 역사에 남는 카드가 됐다. 3위는 농협 굴리트 금카다. 2019년 1월 피파에서 굴리트가 가장 사기던 시절 존잘버기님이 서버 최초 농협 굴리트 금카를 붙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당시 가격은 19억에 가까운 금액을 보여줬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매물이 없어서 못 구하던 굴리트 금카는 다른 선수들과 비교 불가능한 성능을 가진 선수였는데 현재 30만 유튜브 조회수가 넘으면서 존잘버기님의 이름이 알려진 사건이 됐고 아직까지 FC 온라인 역사에 남는 강화가 됐다. 2위는 아이콘 호나우두 금카다. 작년 5월 인벤의 한 유저가 아이콘 호나우두 금카를 성공시켰는데 아이콘 호나우두 출시 900일 만에 등장한 금카로 이때까지 모든 유저들이 상상만 하던 카드가 실제로 등장한 순간이었다. 당시 가격은 200조가 넘어가는 금액으로 현재는 380조로 2배 가까이 오르기도 했다. 성능은 모먼트 은카와 비슷한 스탯이지만 급여를 생각하면 아이콘 호나우두 금카가 우위인데 현재까지 극소수의 큰손 유저들만 가지고 있는 카드로 아이콘 끝판왕인 호나우두 금카는 역사에 남는 카드가 됐다. 대망 1위는 모먼트 솔캠벨 금카다. 최근 두치와 뿌꾸님이 또 역사에 남을 강화를 성공시켰는데 바로 모먼트 솔캠벨 금카를 성공시키면서 서버 최초로 모먼트 금카가 등장하게 됐다. 이는 모먼트 출시 1년 8개월 만에 등장한 금카로 다른 신들처럼 금카팩에 풀리지 않는 모먼트 특성상 희귀함이 다른 것들보다 비교가 안되는 카드다. 성능은 금카 풀케미시 스피드만 145가 나오고 수비 스탯은 현재 존재하는 모먼트 수비수 중 가장 뛰어난데 가격은 200조에 달하는 금액으로 서버에 단 한 장밖에 없는 모먼트 금카라는 점을 봤을 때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역사적인 카드다. 이 외에도 떠오르는 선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우 감사하겠다. 아 맞다, eungbabhae 구독과 좋아요도.